맑은 하늘의 아침을 맞이하여 감사합니다. 근사한 레스토랑에서 맛있는 식사를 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. 항상 친절과 배려심 깊은 사람들과 함께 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. 그늘지고 시원한 곳에서 소중한 사람과 함께 시간을 보낼 수 있어 감사합니다. 매 순간 즐겁고 감사한 마음을 가질 수 있어 감사합니다. 새로운 곳에서 새로운 환경과 좋은 이들을 만나 즐길 수 있어 감사합니다. 좋은 이야기를 많이 들려주고 알게 되어 항상 감사합니다. 오늘도 이렇게 누릴 수 있고 즐길 수 있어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가족들과 소중한 이들이 오늘도 곁에 있고 건강하고 무사히 하루를 보낼 수 있어 매일매일 감사합니다. 더 많이 기뻐하고 웃을 수 있는 오늘의 감사함을 느낍니다. 감사합니다.